혹시 맨발 걷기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 몸은 지구와 연결될 때 자연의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맨발로 땅을 밟으면 지구의 음극성 전자가 몸속으로 들어오면서 체내 전기적 균형이 맞춰지고 과도한 체내 전압이 낮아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 스마트폰이 충전되듯이 우리 몸도 자연의 에너지를 공급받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체내에 쌓인 활성산소가 땅으로 배출되면서 자연적인 항산화 효과가 발생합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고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원인 중 하나인데요. 맨발 걷기를 하면 활성산소를 줄이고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올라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각 기관과 연결된 반사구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맨발로 걸으면 자연스럽게 발바닥이 자극되면서 지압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몸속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면서 면역 체계가 더욱 활성화됩니다. 또한 맨발 걷기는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맨발로 자연을 직접 느끼면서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안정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죠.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면역 세포의 기능이 강화되면서 자연스럽게 면역력도 함께 높아집니다. 맨발 걷기는 혈액의 점성을 낮추고 혈류 속도를 높여줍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 곳곳으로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공급되고 면역 세포들도 더욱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죠. 그래서 맨발 걷기를 천연의 혈액 희석 효과라고도 부르곤 합니다. 시간이 날 때 가까운 공원이나 해변에서 맨발로 걸어보세요. 몸도 가벼워지고 건강도 지키는 좋은 습관이 될 거예요.